Somebody forked up. Why can't I say fork? Bullshit. Fork me. Oh, fork. <laughs> 욕도 못 하는 바로 이곳, 구플레스트 리뷰입니다. 모든 통화도 97%. IMDB 8.2, 메타크리틱 82. 꼭 봐야 할 넷플릭스 드라마 《굿플레이스》입니다. m o t h e r f 특별한 사후 세계. 《굿플레이스》는 평생 좋은 일만을 해왔던 사람들이 가는 사후 세계, 즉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Eleanor, come on in. w h e 최근에 사망하고 사후 세계인 바로 이곳 굿플레이스에서. 다시 눈을 뜹니다. 굿플레이스는 그 매우 도덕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만 모여있어서 그런지 매우 친절하고 행복이 넘치는 그야말로 꿈과 같은 장소입니다. 엘레노는 자신의 바람을 그대로 재현한 집을 선물 받고 하다못해 영혼의 동반자, 즉 소울메이트인 치디까지 취디? 소개를 했습니다. 하지만 생전의 선행을 right 리플레이하는 화면을 보며 원래 굿플레이스에올 사람은 I mean, 엘레나 자신이 아닌 I mean, 다른 동명의 엘레나였고 그녀는 I mean, 누군가의 실수로 굿플레이스에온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엘레나는 흔히 말하는 착한 사람이 아니었고 변호사도 아닌 노인들을 등쳐먹는 회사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배드 플레이스로 가기엔 너무나도 싫은 엘리너입니다. 그플레이스의 엠피시격이 제니스를 불러내요. 배드 플레이스는 어떠냐고 물어보지만. 그녀는 소울메이트인 치디에게 이런 사실을 고백하고 도움을 요청하며 그에게 도덕 및 철학 수업을 받으며 굿 플레이스의 계속 머물기로 결심합니다. 물론 다른 모두에게는 비밀로 하고요. 굿 플레이스는 제가 추천받았던 작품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코미디 장르의 드라마입니다. 진부하지 않은 기발하고, 예측 불가능한 4. 스토리와 다양한 유머 코드, 매력적인 then... 캐릭터, 눌림을 okay. 드라마라고 no. 장난스럽게 불리기까지 no. no. 하는 독창적인 <laughs> 작품입니다. 주인공이자 극을 이끌어가는 엘레나는 구 플레이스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지만 이는 자신의 선택이 아니었고 이곳에 정착하기 위해 원래의 자신이 아닌 좋은 사람이 되고 려 끊임없이 학습하는 딜레마 아닌 딜레마를 겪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변화하는 자신의 음색에 즐거워하고, 비현실보다 더욱 비현실적인 터무니없는 자신 앞에 있는 여화 사건들을 이겨내는 고난의 과정들이 재미를 더욱 증폭시킵니다. 그리고 이곳의 설계자인 마이클은 윤리충인 치디 그녀의 이웃이고 억양이 매력적인 태안이, 그리고 무운수행 중인 태국 승려 지안이, AI지만 인지 모를게 엉뚱한 제니까지 다양하고 매력적인 캐릭터들은 각자의 단점일 수 있는 부분들을 서로가 보완해가며 그 플레이스라는 하나의 유기적인 환상적인 팀, 각기 다른 재료들이 모여 조화로운 맛을 내는 비빔밥을 먹는 것과 비슷한 경험을 하게 만듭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대변되는 good place와 bad place. good place는 어떤 사람들이 천국 혹은 지옥에 가야 하는지 대신해서 실험하고 시청자로 하여금 선택에 대한 과연 누가 천국 혹은 지옥에 가야 하는지 그 자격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느낌입니다. 어떻게 보면 심각할 수도 있는, 혹은 객관적인 정답이 없는 질문이지만, 우리는 이에 대한 답을 반드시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 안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웃고 떠들 수 있는 거죠. 과연 답은 있을까요? 답이 있다면 과연 누가 Good Place에 갈 자격이 될까요? 교회 가면 가능 그리고 엘레너는 Good Place에 있을 자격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굉장한 반전이 있다는 사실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시즌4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